수술로 못 채워지는 부분이 과연 뭘까? 네, 오늘은 눈성형이나 눈 재수술 이런 걸 하고 나서 뭔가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시술로 채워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. 눈 주변에는 아이서마지 같은 거, 피부 전체의 톤을 좋게 하고 스킨 부스터들도 콜라겐 같은 게 좀 더 자라게 해서 피부 톤을 좋게 하고 잔주름들 없애게 하고 깊은 웃을 때 생기지 않게 하는 보톡스 필러 역시 눈성형 후에 할 수 있는 그런 것 중에 하나고, 콜라겐을 직접 넣는 레티젠이라는 최근에 나와서. 네, 안녕하세요. 심포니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현경배 원장입니다. 네, 오늘은 눈성형이나 눈재수술 이런 걸 하고 나서 뭔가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시술로 채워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저는 이렇게 성형외과 의사이기 때문에 수술을 실제로 많이 하고 눈수술, 쌍꺼풀 수술, 상안검 수술 이런 걸 하고 나서 수술로 못 채워지는 부분이 과연 뭘까 생각을 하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, 수술은 크게 좀 잘라주고 크게 고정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. 안쪽에 깊은 쪽에서. 근데 피부과 시술 쪽은 좀 얕은 피부 결이라던가 피부의 톤을 좋게 하는 것들이 많죠. 수술로 이런 피부 톤을 좋게 하거나 피부 두께를 좀 더 탱탱하게 하거나 이런 거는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런 시술 쪽, 피부 쪽에 관심을 갖게 된 것도 역시 수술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거를 찾다가 보니 피부과적인 시술이나 레이저 같은 것도 많은 시너지 효과를 주는데 도움이 되겠다 생각을 하게 된 거고, 그래서 결국 수술만으로 100% 완벽해질 수 없다, 이게 수술을 많이 하는 제가 생각한 결론이었고, 수술로 못하는 아쉬운 부분을 시술로 좀 채워줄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쌍꺼풀 수술을 하거나 이렇게 상안검 수술, 하안검 수술을 하고 나서 가장 많이 하게 되는 시술들을 몇 가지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가장 먼저 눈가 피부의 톤을 좋게 하는 모든 시술들이 필요한 것 같아요. 아무리 잘라내고 큰 주름들 없애고 필요 없는 살을 잘라내고 하더라도 이 피부 자체가 찌글찌글 잔주름이 있고 톤이 떨어진 거는 결국 피부과적인 시술이 필요한 거거든요. 그래서 눈 주변에는 아이서마지 같은 거, 피부 전체의 톤을 좋게 하고, 아니면 저희가 하는 스킨 부스터들도 콜라겐 같은 게 좀 더 자라게 해서 피부 톤을 좋게 하고 잔주름들 없애게 하고, 최근에는 눈 주변의 주름들, 보톡스 필러 같은 거는 예전에 많이 하던 거죠. 그러니까 깊은 웃을 때 생기지 않게 하는 보톡스 필러 역시 눈성형 후에 할 수 있는 그런 것 중에 하나고, 저는 대부분의 성형외과 의사들이 같이들 많이 하고 있죠. 눈 밑에도 이렇게 파인 부분들이 있으면 콜라겐 주사라던가 필러 같은 거 좀 할 수 있고, 그리고 요즘에 또 제가 많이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는 눈 주변에 이렇게 잔주름들이 되게 있어요. 수술로도 하기 어렵고 시술로도 아이서머지 같은 걸 하더라도 약간의 효과가 나타나지만 아주 드라마틱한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 경우도 있고, 그래서 그 부분을 우리가 콜라겐을 직접 넣는 레티젠이라는 게 최근에 나와서 눈 주변에 그거를 같이 하면 되게 피부가 좀 탄탄해지고 좋더라고요. 눈 모양도 예뻐지고 눈 주변에 이렇게 잔주름도 없어지고 좀 더 탱탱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시술들, 그런 것들도 이제 필요하면 설명을 드리고 하면 더 좋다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수술이 100점을 만들 수 없고 이제 시술 부족한 부분들을 더 채워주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, 그런 부분들을 같이 할 수 있으면 더 좋은 눈 모양과 눈의 탱탱함을 유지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